유월 십일 발매된 더 쿼리는 해킷 채석장 여름 캠프장에서 일어난 무시무시한 사건을 다룬 호러 인터랙티브 게임입니다. 캠프장으로 향하던 십 대 지도교사 로라와 맥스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데요. 하루 일찍 캠프장에 도착한 그들은 아무도 없는 해킷 채석장 캠프장에서 기묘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자물쇠로 채워진 문으로 막혀있는 벙커였죠.
Hey! Hey, are you okay? I'll be right back. I'm gonna get some help.
문틈 사이로 사람의 형체를 발견한 로라. 자물쇠를 부수고 지하 계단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Are you hurt?
You exist? I think our imagination.
Max?
그런데 갑작스럽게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그들을 덮치게 됩니다.
Max!
그들은 어떻게 된 걸까요? 시간이 흘러 어느덧 두 달 후 다시 해킷 채석장 여름 캠프장입니다.
Laters.
아무도 없는 그곳에는 빈 산장과 아홉 명의 캠핑 지도 교사들만이 남게 되었죠.
Peace and love.
돌아갈 채비를 모두 마쳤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하루만 더 머물기를 원하는 제이콥의 거짓말로 그들은 모두 그곳에서 하루를 더 보내게 됩니다.
Come on with me, buddy.
한편 먼 곳에서 그들을 지켜보는 범상치 않은 모습을 가진 또 다른 사람들. 그들은 산 위에서 알 수 없는 행동을 시작하더니 사냥 시즌이라는 팻말을 바닥에 내려꽂습니다. 이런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홉 명의 십 대 지도교사들은 그들만의 캠프파이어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Guys.
서로의 애정과 애증이 교차하는 진실 게임을 하던 중 엠마와 제이콥이 자리를 떠나버리고 그들을 쫓아 닉과 엠마도 캠프장을 벗어나게 됩니다.
Yeah. It's just a game, right?
Right.
더 쿼리의 본격적인 사건은 여기에서부터 일어나게 됩니다. 각자의 공간에서 private한 시간을 보내던 도중 영문을 알 수 없는 존재가 그들을 덮쳐오기 시작한 것이죠.
<laughs>
인간의 모습을 벗어난 괴상한 형체의 존재는 아주 요상한 모습을 하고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진 아홉 명의 지도교사들은 해킷 채석장에 남겨진 총으로 무장하고 도망을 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때 설상가상으로 알 수 없는 행동을 했던 사냥꾼까지 그들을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플레이어는 이 아홉 명의 지도교사들을 번갈아가며 플레이하며 위협으로부터 벗어나 생존을 위해 움직이게 됩니다. 매번 위험에 빠질 때마다 찾아오는 분기점, 즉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경로 선택 시스템은 플레이어와 캐릭터를 동일시시키며 몰입감을 더하고 한순간의 선택으로 목숨까지도 잃게 만드는 구성으로 쫄깃한 긴장감을 더합니다. 여기에 특정 순간마다 발생하는 퀵타임 이벤트, 버튼 푸시로 이루어지는 숨참기, 슈팅 액션 시스템으로 재미를 더하는데요. 언틸 던을 제작한 인터랙티브 명가 슈퍼매시브의 신작답게 훌륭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이번 신작의 특징이라면 괴물과 사냥꾼의 위협이라는 호러 스토리를 기반으로 십 대 청소년들의 갈등과 애증을 담아냈다는 것인데요.
Maybe I was misreading the situation back there, but I kind of felt like a little bit more was gonna happen.
Well, did you want a little bit more to happen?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호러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각 캐릭터의 성향이 크게
Duh, are you dumb?
Hey.
도드라지는 다양한 사건을 탑재했으며 나름의 깔끔한 기승전결을 보여줍니다.
Sorry. I just mean, of course I wanted it to happen. I just didn't know if you did too.
더 쿼리는 약 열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진 게임입니다. 해킷 채석장 여름 캠프장에서 일어난 하루 동안의 끔찍한 사건을 자신의 선택에 따라 만들어보고 싶은 유저라면 플레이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누구를 죽이고 누구를 살리느냐가 한순간의 조작에 따라 달라지는 인터랙티브의 재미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유튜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 신작 게임 리뷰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만나요.